자, 반갑습니다. 솔튜브입니다. 오늘은 그냥 다육식물들 잘 자라고 있는지 또 일기 찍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부다템플 밑에 하엽도 조금씩 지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없는데 옆에 전체적으로 많이 컸거든요. 티피 철화를 보면은 이렇게 이제 철화라서 넓적하게 잘 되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제 철화같이, 철화같이가 아니라 철화의 모습이 딱 나오고 있죠. 원래 여기 땅에 딱 붙어 있었는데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웅동자 금인데, 웅동자들은 햇빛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햇빛이 올수록 얘네가 더 빵빵해지고 더 커지더라고요. 지금 색깔도 빨간 노릇노릇하게 금이 엄청 잘 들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처갓집에서 가져온 베이비 핑거인데 동글동글하니 그냥 땅에 붙어 있는 것 같았는데 좀 많이 컸네요. 신경을 안 쓰고 있으니까 크는 모습이 쭉쭉 보이네요. 그리고 에보니 얘는 화분을 좀 넓은데 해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하엽이 조금씩 지고 있는데 처음에 올 때 그렇게 막 상태가 좋지는 않았는데 지금은 어 여기 밑 옆 안쪽으로 새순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더 빵빵해지면서 화분을 좀 더 큰 데에다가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아들이 가져온 건데 거의 키만 웃자라고 있고 옆으로는 안 자라고 있어서 햇빛을 좀 더 많이 보여줘야 될 것 같고, 여기 선버스트 철화는 엄청나게 많이 컸어요. 하엽진 거를 제가 뜯으면서 카메라를 들이대고 제가 뜯으려고 했는데 와이프가 다 하엽을 다 정리를 해버려 가지고 할 게 없어요. 원래 오늘은 하엽 정리를 하려고 했는데 하엽 정리를 못 하고 있어요. 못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못 해요. 정야는 이제 물만 스쳐도 이렇게 웃자란다고 하는데 웃자람이 너무 심해졌어요. 물도 그렇게 많이 안 줬는데 이렇게 지멋대로 막 이렇게 계속 웃자라고 있네요. 지금 보면은 물이 고픈 애들을 저면관수를 해주고 있거든요. 음, 얘도 지금 얘 이름 뭐더라? 음, 을려심. 을려심도 물이 엄청 고파갖고 많이 쪼그라들었잖아요. 물 주면은 엄청 빵빵해지고 이뻐질 건데 이럴수록 물을 주면은 또 키가 또 많이 자라겠죠. 얘처럼요. 얘는 홍옥인데 키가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적심하면서 싹둑 잘랐는데 싹둑 자른 데서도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 본체에서도 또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올랐어요. 얘가 더 작아가지고 놔뒀는데 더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거 흙에 지금 비율이, 상토 비율이 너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쁜 메비나도 지금 활짝활짝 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조금씩 조금씩 쭈그레져 쭈그란데 물을 좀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 하엽진 것도 뜯어주고, 하엽진 걸 잘 뜯어줘야지 얘네가 병충해나 이런 게 없어지니까, 예방이 되니까. 그리고 잎꽂이도 잘 돼가지고 여기 옆에다가 떨어뜨려 놨는데 이렇게 뿌리가 또 나네요. 지금 그리고 방울복랑금 무지인데 방울복랑금 무지가 금이 안 나오고 있어요. 조금 더 지나면은 나오, 나오겠지 하고 기대는 하고 있는데 아직 모르겠네요. 까라솔도 많이 컸어요. 근데 웃자람이 또 심해지네요. <laughs> 전체적으로 왜 이렇게 웃자람이 심해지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그 뭐냐 시중에 파는 다육이 흙을 샀는데 다육이 흙이 상토 비율이 더 많은가 봐요. 어, 얘네는 근데 거기서 바로 심어온 건데? 음, 얘네는 거기 뭐냐 농장에서, 다육이 농장에서 바로 심어온 거거든요. 거기서도 이제 좀 비율이 좀 많았나 봐요. 펜지도 이제 위에 적심하면서 잘라냈는데 잘라낸 부위에서 세 개 자구가 나왔는데 세 개 자구에서도 이렇게 또 웃자람이 있을 것 같은 모양이 나오긴 하는데 웃자람이 있어도 있으면은 잘라서 또 번식을 하면 되니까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진 않죠. 청설도 지금 많이 말랐네요. 아, 길바가 색깔이 이뻐지고 있어요. 햇빛을 보니까 색깔이 초록색에서 좀 빠져가지고 빨갛빨갛하면서 좀 많이 이뻐지고 있네요. 수는 뭔가 탄 것 같아. 희성도 음, 옆으로 조금 많이 퍼져가지고 많이 이뻐졌네요. 소나무도 많이 컸고, 리톱스 여기 지금 처갓집에서 갖고 온 아이들이랑 이제 적심한 아이들이랑 잎꽂이 한다고 던져놨는데 이렇게 이 뿌리도 엄청나게 많이 나고 있고, 이게 베이비 핑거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아기들도 많이 나고, 여기 우주목도 자구를 엄청나게 생산하고 있고, 여기 까라솔도 있네. 까라솔 내가 여기 심었었나? 자기가 심었어?
그래서 부러뜨려서 내가
아, 와이프가 부러뜨려서 여기 그냥 여기 심어놨나봐요. 부러뜨린 자국이 없는데? 아, 옆에 있던 거?
알아서 이제.
까라솔 같은데 이거?
철야가 아니라?
철화야? 철화.
철아.
선버스트?
어, 썬버스트.
어, 여기 선버스트 철화 이렇게 심어놨는데 한번 실험하면 되겠네요. 여기서 번식이 되면은 철화로 자랄지 뭐로 자랄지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고 다음에 또 봐요.